누구나 다 성공을 바라보며 성공을 향하여 인생을 살아갑니다. 성공의 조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인생을 성공하는 데 있어 어떤 조건을 갖춰야 될까? 그 조건, 여러 가지 조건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제일 중요한 조건 하나가 있습니다. 그 조건은 바로 최선이라는 겁니다. 최선. 내가 인생을 성공하려면 매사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놀고 먹고 게으르고 그런 사람이 인생을 성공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전대미문 들어본 적이 없어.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인생을 성공하려면 매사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최선을 다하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최선을 다하는 것은요, 내가, 내가 할 수 있는 힘을 다하는 겁니다. 내 가진 재능, 내 가진 시간, 또한 내 가진 소유, 모든 것을 다 총동원하여 내가 성공의 인생 목적을 향해서 내가 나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기치 않은 문제가 발생했을 때 당황하는 겁니다. 두려워하는 겁니다. 걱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요, 만반의 준비 채비를 갖추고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기치 못한 문제에 있어서도 전혀 당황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겁을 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자기도 모르는 자기 안에 숨겨진 잠재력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 나에게도 이런 힘이 있었구나. 나에게도 이런 능력이 있었구나. 나는 몰랐는데 내가 이런 일을 이렇게 해낼 수 있네? 넉넉하게 해낼 수 있네? 자기 스스로도 놀랄 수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최선을 다할 때 자기 안에 감춰진 숨겨진 하나님이 주신 잠재력을 발견할 수 있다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 잠재력을 사용하여서 어려움을 넉넉하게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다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매사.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은 무릇 어떤 일을 당하든지 우리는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감당해야 합니다. 어떤 일을 당하든지, 어떤 일이 내게 주어든지 우리는 힘을 다하는 겁니다. 그 힘을 다함이 바로 최선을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희가 음부에 들어갈 시간이 있다. 음부에 들어갈 시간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거기에는 일이 없다. 계획도 없다. 일이 없으니 무슨 계획이 있겠어요? 지혜도 지식도 필요 없다. 그 음부에 들어갈 시간이 분명히 닥쳐오는데 그 시간까, 그 시간 전까지는 너희가 할 일을 다 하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젊었을 때 멍에를 매는 것이 좋다. 이 멍에는 고난입니다. 이 멍에는 짐입니다. 멍에는 내 육신이 자유롭지 못한 제약입니다. 구속입니다. 그런데 이 멍에를 매는 것이 좋다 그래요. 어느 때? 젊었을 때. 육체가 젊었을 때 그래요. 육체가 젊었을 때 사서 고생도 한다는 말이 있어요. 어? 젊었을 때 힘을 다하라는 말씀도 있고, 젊었을 때 해야 되는 겁니다. 마땅히 매야 되는 거예요. 주님을 위하여 고난 당해야 됩니다. 내가 자원해서 당해야 합니다. 그런데 젊었을 때 자기 정욕을 위해서, 자기 육신의 삶, 인생을 위해서 그렇게 그렇게 열심히 살았어. 그자가 어떻게 천국 갈 생각을 합니까? 절대로 가면 안 되는 거죠. 주님 뭐라고 말씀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니 너희는 쉽고 가벼운 나의 멍에를 매라 그랬어요. 멍에, 주님이 주시는 멍에입니다. 이 멍에는, 멍에는 주님과 연합을 말하는 것이에요. 주님과 함께하는 짐입니다. 아멘. 주님과 함께 매는 멍에예요. 팔레스타인 지방에는 소 두 마리가 경작을 하는데 멍에를 메고 있어. 두 마리 소, 한 마리 소는 나고 다른 한 마리가 누굴까요? 주님이십니다. 멍에만 매면 같이 가는 겁니다. 어? 밭갈이 하는데 같이 가는 겁니다. 주님의 일을 하는데 같이 가는 겁니다. 주님의 일을 하면서 받는 고난, 어려움, 고통, 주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주님이 이미 다 감당하셨잖아요. 어? 주님이 다 이겨내셨잖아요. 어? 고난도 그렇고 시험도 그렇고. 그러니까 주님의 멍에만 내가 메고 있으면 나는 주님의 일을 하면서도 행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기쁨이 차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못해낼 일이 없기 때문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 힘을 갖고서 그 힘이 계신 주님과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 어떤 짐 내게 맡겨져도 나는 근심 걱정이 없다는 겁니다. 세상 짐은 잘도 지는데, 젊었을 때 세상 짐은 자원에서도 그렇게 졌는데, 주님이 지라는 교회 짐, 자기에게 맡겨진 짐, 이 짐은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건 주님의 멍에를 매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님과 연합되어 있지 못하면 그 사람은 신앙생활 낙오자가 되는 거예요. 주님과 내가 멍에를 같이 메고 있어야 주님이 가신 천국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난의 짐이지만 주님이 매라는 그 짐을 나는 져야 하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 영적으로 말씀드리면 어느 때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은혜 받았을 때, 신앙생활 시작했을 때, 그때부터 나는 주님의 멍에를 매는 겁니다. 주님의 멍에를 매는 거예요. 어? 주님의 멍에를 메고 그냥 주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았다는 사람들, 또 은혜를 습관적으로 받으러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자기가 섬기는 교회에서는 은혜를 못 받는 거예요? 이거 잘못된 겁니다. <laughs> 이거 잘못된 거예요. 아주 잘못된 겁니다. 오늘날 마땅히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주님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에서 말씀을 통하여 순종하고 제대로 은혜를 못 받으니까 무슨 동산이다 해서 뭔가 프로그램들, 수련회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거를 만들어. 어? 그래요. 거기 가서라도 불꽃을 받고 오라는 거예요. 거기 가서라도. 그런데 궁극적인 목적은 뭐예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어? 자기가 섬기는 교회, 거기 와서 은혜 받은 대로 순종하고 은혜 받은 대로 충성을 다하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자기 섬기는 교회는 신앙생활이 무덤덤해. 자기 섬기는 교회에서는 그리고 맨날 툭하면 때가 되면 또 은혜 받으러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놈의 은혜는 도대체 어떤 은혜입니까? 어? 아니, 은혜를 받는 목적이 무엇이죠? 은혜를 왜 받는 것이에요? 은혜를 받는 것은 내가 주의 일을 하려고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살아가려고 은혜를 받는 것이에요. 세상에 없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은혜, 그 은혜를 갖고서 제대로 신앙생활 하려고 은혜를 받는 것이에요. 그런데 은혜를 받고 전도 안 해, 봉사 안 해, 예배, 성공하는 예배, 온전한 예배 못 드려. 거듭나지도 않아. 그 은혜가 무슨 은혜죠? 아무리 좋은 것도 뭐예요? 오래되면 갇혀있으면 고인 웅덩이에 물이 썩듯이 썩은 내가 진동을 합니다. 썩은 내가 입으로 주여 주여 하는 것 그냥 단박에 알아. 단박에 알아. 어. 여러 말 필요가 없어. 어? 여러 말 필요가 없어. 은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답게 열심히 주의 일하며 신앙생활하며 영생을 사모하며 내가 사람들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래서 내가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아멘. 젊었을 때, 은혜 받았을 때, 그때부터 우리는 주님의 멍에를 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 멍에를 풀어버리면 안 돼요. 죽는 그날까지 우리는 주님의 멍에를 메고 가는 겁니다. 왜? 그래야만이 내가 확실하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 받은 젊었을 때부터 주님의 멍에를 메고 열심히 교회 봉사하고 헌신하며 주님께 순종하며 전도하는 신앙생활 성공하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기자가 증거합니다. 너희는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왜 이 말씀이 필요할까요? 신앙생활을 이렇게 나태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어? 성령을 받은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로마교회 성도들, 성령 받은 사람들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쉴 수 없다. 나도 일할 수밖에 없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말씀의 제자인 성도들이 부지런하지 않고 게을러서 일도 안 해.
그러면 소용 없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성령을 받고도 왜 내게 뜨거움이 없을까? 나는 왜 주의 일에 부지런하지 못할까? 나는 왜 주의 일하는 데 있어 게을러 터질까? 뭐 때문에 그래요? 이미 내 안에서 불법이 성행하고 있고 나는 이미 사랑이 식어지고 있는 거예요. 응? 주님의 사랑이 식어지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가 식어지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그래서 내가 부지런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게으른 거예요. 부지런한 사람이 뭔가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 열심히 수고하는 사람이 믿음의 작품 열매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아멘. 또한 또한 열정 있는 사람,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그랬잖아요. 열심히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성령의 역사를 만들어낼 줄 믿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사람, 그 사람은 무엇을 함에 있어서 절대로 사람에게 하듯 하지 않습니다. 주께 하듯 합니다. 사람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어떻습니까? 사람 일은요, 내가 마음이 없어도, 내가 마음에 안 들어도 먹고 살기 위해서 우리 일 하잖아요. 그 일을 하는데 최선을 다합니까? 그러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매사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사람에게 하듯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아멘? 주님 앞에 하듯 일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다. 왜? 주님 앞에는 주님 보셨죠? 나 잘했죠? 이 정도예요, 내가. 이럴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 없어. 주님 앞에는 내가 아무리 최선을 다하고 최선에 최선을 다해도 날마다 부족해. 날마다 모자라. 아, 좀 더 잘할걸? 내가 얘 이것밖에 못했을까? 어? 그런 자평만 하게 돼 있지. 나는 이만큼 이 정도 했어. 대단해. 그건 세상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어? 자족하잖아. 자기들 스스로. 어? 젖잘싸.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에요. 졌는데 최선을 다했어. 잘 싸웠어. 졌지만 잘 싸웠어. 이런 말 소용이 없는 거예요. 주님 앞에 그럴 거예요? 주님, 내가 영적 싸움 패배했어요. 멋있게 패배했어. 사단 원수마귀 하고요. 제가 일전을 정말 최선을 다해 싸웠어. 근데 졌어요. 주님, 저 잘했죠? 이럴 겁니까? 어? 끝나는 겁니다. 끝나는 거예요. 지옥 형벌 끝나는 거예요. 그건 세상에서나 통하는 얘기. 세상에서나 통하는 젖잘싸. 어?
신앙생활, 우리 신앙생활은 젖잘싸가 없습니다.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은 무조건 이기고 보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내 목숨이 달려있는 일이에요. 내 생명이 달려있는 일이에요. 그냥 적당히 대충대충 살다가 어차피 꽃이나 풀처럼 시들 때가 온, 어? 그 죽음의 때, 육신의 죽음의 때 다 끝나버리니까 그러면 문제가 없겠죠. 그거 아니잖아요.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제대로 하나님을 만난 주의 종들은 열불이 나는 겁니다. 왜? 이 말 한마디에 이 지구촌, 어? 이 말을 듣고 있는 사람 중에 제대로 정말로 믿음과 순종을 받는 사람들은 지옥 백성에서 천국 백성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그러니 주의 종이 여기에서 여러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요. 가급적 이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만이 천국을 갈 수 있는 찬스가 더 많습니다. 이거 싹군입니다. 아이, 그렇게 설교하는 목사님들이 어디 있어요? 아니요. 이런 식으로 설교를 하기 때문에 꾸역꾸역 배나도 지옥 자식들이 모여드는 겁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사람 의식하지 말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 예배든 전도든 봉사든 헌신이든 무엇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 대충대충 얼렁뚱땅 하지 말고 주께 하듯 최선을 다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 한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뭐겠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 한 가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에요? 그것은 바로 삶이에요. 나의 삶. 나를 이 땅에 나게 하신 하나님. 나라는 존재가 이 땅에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 나란 존재와 함께 살아가시길 원하시는 바로 주님과 함께하는 나의 삶. 이것보다 더 소중한 선물은 이 세상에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면 여러분 어떻게 행동하죠? 우리는? 그 사람이 선물을 받을 때 표정, 선물을 받을 때 하는 이야기, 거기에 우리는 주목을 합니다. 선물을 받은 사람의 반응, 그걸 우리는 총각을 곤두세우고 주목합니다. 왜 우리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으리란 법이 있습니까? 우리 인간에게 소중한 선물을 주신 그 하나님, 내게 주신 나의 삶, 그 선물을 주신 하나님이 왜 관심을 안 갖고 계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 하나님께서 왜 저와 여러분을 주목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 않으십니까? 어?
사람의 시선은 피할 수 있어. 우리는 사람의 시선 가운데 숨겨질 수 있고 감춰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목하는 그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우리가 숨을 수도 없어. 피할 수도 없어. 도망갈 수도 없어. 왜 그 생각을 못하고 살아가느냐 그 말입니다. 어? 이 소중한 삶, 이 삶을 우리는 어떻게 채워나가야 됩니까? 이 시간 이후로 우리는 매사 내게 주어지는 일 힘껏 힘에 지나도록 감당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절대로 우리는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열심히 품고 열정을 갖고 주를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젊었을 때, 은혜 받았을 때 우리는 주님이 지으라 하시는 멍에 짐을 지고 열심히 다름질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매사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항상 사람에게 하듯 시늉만 하지 말고 형식적으로 하지 말고 정말로 적극적으로 주저하거나 미루고 망설이지 말고 하나님, 하나님께 하듯 신실함으로 성실함으로 주의 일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